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승리하셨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모든 것 환경 가운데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의 편에 또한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서 승리의 삶을 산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그러한 영적인 승리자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버가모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한계시록 2장 14절의 말씀이죠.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그렇습니다. 오늘 버가모 교회는 요한계시록에 나온 교회는 우상 숭배의 거의 본거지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수많은 그 우상의 신전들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성지순례 가서 보니까요, 정말 어마어마한 교회 또한 터에 우상 숭배의 그 우상들이 곳곳에 세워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즉 그곳에 우상 숭배하는 신전으로 사용하다가 또 교회터로 그 겉에나 외부를 단장한 후에 교회터로 세웠다가 다시 또 시간이 흘러서 우상 숭배의 그런 터로 이렇게 바꿈되는 그러한 모습들을 설명을 들은 적이 있죠. 성경에서도 오늘 얘기하는 것처럼 이 우상 숭배와 또한 예언자의 말에 현혹되어서 또한 당을 짓는 니골라 당이라는 당의 그 분쟁이 교회 안에 있었던 것을 보면 이 교회가 그 지역에 많은 영향력을 끼쳤던 교회이면서도 많은 내적인 외적인 혼란을 겪고 있었던 교회라고 우리는 생각되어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신앙을 흔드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결코 멀리 있는 외국에 있는 해외에 있는 그러한 내용들이 아니라 내 안에 또한 내 주변에 있는 가까운 문제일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 환경과 그 내 마음에 있는 세상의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를 들어야지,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야지만이 우리의 삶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상숭배라며 이곳은 굉장히 번화가였다고 하고요. 또한 교통의 요충지면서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그 돈을 벌어주는 곳이었다고 합니다. 의학도 많이 발달되어서 사람들에게 그러한 치료하면서 그들에게 주술적인 행위도 많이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교회, 버가모 교회를 통해서 사람들이 많은 육적인 치료가 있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 마음에는 우상을 두려워하는, 우상을 섬기는 그 마음이 심겨졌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만을 믿는 믿음이 아니라 돈과 또한 권력과 또한 두려운 세상의 것들을 통해 내 신앙이 흔들리거나 좌지우지 되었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상에 넘어지지 말고 우상에 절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만 절하라고 말씀하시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버가모 교회가 실수했던 그 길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을 돌리는 복된 하루 삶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나의 유익만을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온전히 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버가모 교회가 실수했던 그 길 가운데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 우리 자신이 의지하고 있는 것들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자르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 가운데 마음 가운데 당을 짓고 분내했던 것들이 있다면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온전한 화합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뢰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